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이천십일 학년도 객관식 기출문제 십삼 번 문항, 어, 계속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삼 번 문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어가셔야 될 건 뭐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이 안면 타당도와 구인 타당도에 대한 개념과 이 부분이 과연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다면 어떻게 출제가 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교육학 강의를 여러 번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어, 내용 타당도나 이 공인 타당도, 예언 타당도 이 부분은 많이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부, 이 공인 타당도와 예언 타당도는 합쳐서 준거 타당도라고 그러죠. 그래서 내용 타당도나 준거 타당도에 대해서는 여러 강사분들이 설명해 주겠지만 이 안면 타당도나 구인 타당도에 대해서는 뭔가 명확하게 혹은 시험 문제의 서술형으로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한 거죠. 이런 부분이 나왔을 때 내가 개념을 어떻게 쓸 거냐. 근데 그렇다면 이 안면 타당도와 구인 타당도가 나올 확률은 떨어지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제 강의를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아, 충분히 이 안면 타당도나 구인 타당도에 대한 개념 정도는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서술형 문제가 나올 수 있겠구나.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이해해 보시고 그것들을 쉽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 타당도는 이전 강의에서 설명을 했고, 오늘은 뭘 먼저 볼 거냐면 구인 타당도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구인 타당도란 여기 먼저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어, 특정 검사가 조작적으로 정의한 구인을 실제로 측정하고 있는 정도를 얘기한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이 좀 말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구인 타당도를 여러분들 공부하실 핵심은 이거예요. 아, 인간의 어떤 심리나 인간의 어떠한 지적 능력 이런 것들을 어, 구인 타당도의 어떤 개념 이겁니다. 모두가 분석해서 우리 인간이 수치화해서 측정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게 구인 타당도의 핵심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대인관계성, 내 인간이 가지는 어떤 리더십, 혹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 어떤 창의력, 이러한 모든 요소들은 어, 분석을 할 수 있고 수치화시켜서 우리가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을 가정하고 우리가 어, 생각하고 그 타당도를 측정하는 게 바로 구인 타당도라는 거죠. 그래서 그럼 이제 핵심은 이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인간의 리더십을 측정하고자 한다. 그러면 이 리더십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는 도대체 뭘까? 먼저 판단하는 겁니다. 그 판단은 어떻게 하냐? 그거는 우리가 이 사회에 존재하고 있는 여러 가지 심리학이나 혹은 다양한 인간에 대한 어떤 이론적 배경들, 혹은 그것을 검사하려고 하는 그 학자의 어떤 경험적 특징, 경험적 어떤 어, 배경, 이런 것들을 판, 근거로 해서 차, 예를 들면 리더십이라고 할 때는 뭐 대인관계성이 높아야 된다. 혹은 외향적 성격을 가져야 된다. 혹은 뭐 통솔력이 뛰어나야 된다. 혹은 지적 능력도 우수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구인을 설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심리적 특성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을 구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든 검사 도구가 이러한 구인 하나하나를 다 잘 측정해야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검사 도구는 이 인간의 어떤 리더십을 잘 측정해낼 수 있는 게 되, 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구인 타당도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번만 더 설명하자면 리더십을 구성하고 있는 구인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향성 혹은 창의성 혹은 인간관계성 이런 여러 가지 하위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을 갖추어야지 인간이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내 평가 도구가 어, 이 A라고 하는 사람의 어떤 인간관계 능력을 잘 측정해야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외향적 성격인지 아닌지를 잘 측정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러한 요소들을 잘 측정하고 있다면 그 검사 도구는 구인 타당도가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리더십을 측정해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인 타당도의 첫 번째 핵심은 뭐다? 인간의 심리적 특성이나 성질을 심리적 구인으로 분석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어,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어떤 특징, 그것을 구성하고 있는 구인들이 무엇인지를 일단 이론적 그리고 경험적인 어떤 배경에 근거해서 구인을 설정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 설정한 다음에 그것을 측정하고 있는, 할 수 있는 검사 도구를 만들고 문항을 만든 다음에 사람들에게 그것을 이제 검사 도구를 풀게 하고, 그리고 이 실제로 내가 설정한 이 구인을 내 검사 도구가 잘 측정하고 있냐, 그러면 내 검사 도구는 구인 타당도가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구인 타당도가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는 구인 타당도의 개념을 물어볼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는 다음 페이지 나올 텐데, 두 번째는 구인 타당도의 종류에 대해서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내가 검사 도구를 만들어서 이런 외향성이라든지 인간관계 능력을 측정하고 싶다. 그러면 과연 이 검사 도구가 이 외향성이나 혹은 인간관계 능력을 잘 측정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도대체 어떻게 판단할 거냐. 이 구인 타당도의 종류로 수렴 타당도와 변별 타당도가 나올 확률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인 타당도를 측정하기 위한 과정. 어떤 절차에 의해서 이 구인 타당도가 어, 진행될 거냐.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심리적 특성을 예를 들면 설정하고, 구인을 설정하고, 그 구인을 검사할 평가도구를 만들고, 이걸 해석할 어떤 방법을 종류를 설정하고, 그래서 뭐 해석한 다음에 상관없는 문항을 없앤다. 이런 절차들이, 다섯 가지 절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인 타당도가 나올 수 있는 건 핵심 개념 세 가지 포인트가 있다. 정리하면 구인 타당도의 정의, 구인 타당도의 종류, 구인 타당도의 과정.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 테고요. 그리고 그 일단 핵심 요소는 구인 타당도의 종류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저랑 먼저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구인이라고 하는 건 뭐냐? 어, 심리적 특성을 설명하기 위하여 있을 것이라고 가정하는 심리적 요인을 얘기한다. 예를, 예를 들면 이 창의력이라고, 창의력이 민감성, 독창성, 도전성, 개방성, 자발성, 그리고 자신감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한다면 이러한 특성을 심리적 구인이라고 하고 검사 도구가 이 구인들을 잘 측정하고 있는지를 밝히는 것이 바로 구인 타당도를 검증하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질문, 의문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은 이거라고 저는 딱 보는 거예요. 아니, 창의력이 민감성, 독창성, 도전성, 개방성, 자발성, 자신감이라고 하는 이 구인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 거는 도대체 누가 판단하는 거냐? 그건 아까 말씀, 말씀드렸지만 이 사회에 존재하고 있는 이론, 그 다음에 연구, 이때까지 연구된 연구 개발 실적, 그리고 그것을 측정하고자 하는 그 검사하고자 하는 이제 실험하고자 하는 그 사람, 실험자, 이런 것들의 어떤 경험적 특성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구인을 설정하고, 그러면 구인 타당도는 이 민감성 하나하나의 설정을 둔다는 거죠. 이 민감성을 잘 측정하냐, 독창성을 잘 측, 측정하냐, 검사도구가 이 도전성을 잘 측정하냐, 도전성을 잘 측정하면 구인 타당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뭐에 대한 구인 타당도? 창의력에 대한 구인 타당도가 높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시를 한 개 더 드리자면 어, 리더십을 측정할 때는 리더십을 이루는 심리적 특성, 즉 구인들을 설정하는데 그거는 목표 달성 능력, 통솔력, 지력, 인간관계 능력 이거를 설정하고 검사 도구가 이 구인들을 잘 측정하고 있는지 밝히고 그걸 잘 측정하고 있다면 구인 타당도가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리고 어, 아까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면 도대체 구인 타당도를 가지고 있, 있냐 없냐 이걸 어떻게 판단할 거냐, 그 두 가지가 바로 수렴 타당도와 변배 타당도로 우리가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다음 강의에서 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강의에서는 구인 타당도에 대한 어, 어떤 그 절차 과정 이것까지 마무리를 해서 구인 타당도는 마무리하고 안면 타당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